가평운동장 오거리 다들카페 아시죠? 사거리에 있어요. 오감차 마시러 갑니다. 여러분, 면역력에 좋은 오감차 다들 카페에서 마시러 오세요. 가평군청 가기 전에 운동장 사거리에 다들 카페라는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카페에 꽃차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 주인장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요새 꽃차 카페에 오시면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
아, 그럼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오시면 대체적으로 어떤 차를 선호하시나요?
네. 이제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면역력도 떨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꽃차 많이들 이렇게 보시고, 여기 꽃차도 있네 하시면 여기 오감차라고, 여기 오감차가 감기 예방에도 좋고 해서 이렇게 권하면 많이들 드셔보시고, 그러니까 깔끔하고 따뜻하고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오감차가 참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보통 이제 꽃차 그러면 색깔만 예쁘고 향하고 맛으로 보는데 그래도 뿌리차는 그래도 좀 깊은 맛이 있으면서 몸에도 건강에도 좋다니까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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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에 카페가 잘 됐으면 좋겠고요. 또 차 한 잔이라도 건강에 좋은 차를, 오감차를 많이 드신다니까 너무 좋으네요.
네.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다 잘 되셔야지 <laughs> 다 좋죠.
면역력에 좋은 오감차 5가지 뿌리차를 덕금으로 해서 수제 덕금차로 만든 오감차를 다들 카페에 갖다 드리려고 왔어요. 여러분, 다들 카페로 오감차 마시러 오세요. 감사합니다.